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사람은 영과 몸으로 되어 있지요. 우리의 영은 하늘의 것으로 채워야 하고 몸은 땅의 것으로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하여 땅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한 내용이 많이 있지요. 우주 공간은 지구가 균형 잡기 위한 장소로서 시간이란 하나님이 우주를 돌리시는 운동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숨쉬고 먹고 사는 이 땅을 위하여 하나님은 전 우주를 만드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5절에 보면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속에 영적 생명을 채우시려고 하늘에서 신령한 모든 복을 주시려고 만세전부터 아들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지요. 우리 주님의 귀한 사역은 십자가 산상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재앙과 모든 사망과 지옥밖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 구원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늘과 땅에 모든 것이 필요한데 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하여 만드시고 누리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 보면은 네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나의 것이란 우리의 의식 속에 있는 생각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생각하고 느끼고 또한 행동하는 존재입니다. 사람이 이런 하나님을 깨닫게 될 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전서 5장 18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풍성함을 모르고 나 자신의 노력이나 계획으로 사는 줄 알고 분주할 때 우리 심령은 눌리고 다쳐서 영육이 고달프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감사의 수단을 우리가 이렇게 적어보고 우리가 읽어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첫째로 뭘로 감사를 해야 되냐면은 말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시편 145편 7절에 보면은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우리는 감사를 또한 악기로 또한 동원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됩니다. 시편 149편 3절로 4절에 보면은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하늘의 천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악기가 준비되었다고 에스겔서 28장 13절에 말씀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소고와 비파, 아름다운 모든 것으로 이렇게 준비되어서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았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세상의 악기는 하늘의 모형입니다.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주님께 찬양을 해야 합니다. 춤추며 노래로 즐거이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만 합니다. 사람의 몸은 전체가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도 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손뼉치며 소리치며 손들고 감사 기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감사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시편 95편 6절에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최고로 경배하는 자에게 그 자세가 무릎을 꿇는 자세지요. 신하가 왕께 드리는 최고의 경외입니다. 복종의 표현이며 순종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하는 그 사랑의 고백입니다. 나를 드리는 헌신의 자세입니다. 진정한 성도는 무릎으로 만들어집니다. 무릎을 꿇음으로 영혼을 바르게 합니다.
그 다음째, 예물로 감사 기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편 96편 8절에 보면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시간과 물질을 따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은 거룩한 예물입니다. 내가 거룩해질 수 있는 구별된 헌물인 것입니다. 물질의 매임에서 벗어나 새로운 물질 통로를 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복, 하늘과 땅의 복, 영원한 복을 은혜로 받은 모든 것들을 감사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된 인생 가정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